사순절 16일, 우리의 걸음걸음을 지켜보시고 친히 나의 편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큰 위로가 되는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시편 56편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치고 도망치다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어 당시 이스라엘의 가장 강력한 대적이던 블레셋 사람 아기스 왕에게로 도망쳐서 미친 사람 마냥 행동함으로써 자기 목숨을 연명하던 때를 배경으로 합니다. 참으로 얼마나 비참하고 견디기 힘든 처지입니까? 1절부터 다윗은 하소연이 섞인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사람들이 나를 짓밟습니다. 온종일 나를 공격하며 억누릅니다. 나를 비난하는 원수들이 온종일 나를 짓밟고 거칠게 나를 공격하는 자들이 참으로 많아지고 있습니다. 미친 채 하며 자신의 목숨을 연명해야만 하던 다윗의 처지에선 더 이상 아무 소망도 위로도 찾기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오직 하나님 외에는. 오 전능하신 하나님, 두려움이 온통 나를 휩싸는 날에도 나는 오히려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런데 참 희한하지요? 사람이 그동안 연연하던 세상의 모든 것들, 의지하던 사람이나 돈이나 그 무엇을 포기하고 더 이상 내려갈 데도 없는 밑바닥에서 이제 이렇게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엄습해 올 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점을 기억하고 가장 낮은 마음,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만을 간절히 찾게 되면 아무것도 없고 아무 소망이 없는 상황에서도 주님께 대한 찬양이 나오고 또 주님으로 인해 이상한 용기가 생기기도 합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4절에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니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육체를 가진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하겠습니까? 물론 이렇게 토로한다고 당장의 상황이 역전되고 하루아침에 호전되는 건 아닙니다. 대적들은 여전히 내 생각을 괴롭히고 내 삶을 위협하는 상황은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5절에 그들은 온종일 나의 말을 책잡습니다. 오로지 나를 해칠 생각에만 골몰합니다. 그들이 함께 모여 숨어서 내 목숨을 노리더니 이제는 나의 걸음걸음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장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은 것 같을 때 바로 그때가 마지막 고비입니다. 바로 그때 내가 취할 수 있는 자세는 오직 하나, 주님을 의지하며 버티는 겁니다. 다윗은 살기 위해 미친 척도 했는데 왼수 앞에서도 그런 마음이라면 전능하신 창조주요 나의 아버지이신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못하겠습니까? 애걸복걸이라도 하든지 눈물을 쏟아내고 소리내어 부르짖어 보든지 이제 하나님밖에 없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는 겁니다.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하나님은 분명 내 걸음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거부하지 않는다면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분명히 나의 편이십니다. 7절에 그들이 악하니 그들이 피하지 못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뭇민족들에게 진노하시고 그들을 멸망시켜 주십시오. 나의 방황을 주님께서 헤아리시고 내가 흘린 눈물을 주님의 가죽 부대에 담아두십시오. 이 사정이 주님의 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을 부르면 원수들이 뒷걸음쳐 물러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편이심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시편을 묵상하고 또 시편을 기록한 한 성도의 삶과 그의 삶에서 하나님께 몸부림치고 응답하며 살았던 흔적들을 내 삶에 연결시켜 볼 때마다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요 역설의 하나님이시라는 진리입니다. 그런데 그 진리가 그렇다더라라는 식의 객관적 사실로 저만치 있지 않고 바로 나의 삶에서 나의 인생에서 과연 그렇습니다 라는 경탄과 감사로 터져나왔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는 사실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런 사실을 기억하며 또 그런 하나님, 참으로 내 걸음걸음을 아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 어떤 상황, 어떤 위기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거부하고 내가 하나님을 반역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버티면 언제든지 역전을 실감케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 망한 것 같으나 흥하게 하시고 넘어진 자 같으나 일어나게 하시고 가난한 자 같으나 부하게 하시는 하나님, 바로 역설의 하나님을 실감하고 그래서 더 기대하고 신뢰하게 되는 하나님께 소망과 감사의 고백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윗이 그런 거지요. 아니, 다윗의 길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면 예외 없이 그렇다 믿습니다. 10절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는 주님의 말씀만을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니 내게 두려움이 없습니다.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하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주님께 서원한 그대로 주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내 생명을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내가 생명의 빛을 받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거닐 수 있게 내 발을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언약 백성 여러분, 오늘 어떤 길을 걸어가시겠습니까? 사무엘상 2장 30절 말씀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내가 나를 존중하는 사람들만 존중하고 나를 경멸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게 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우리의 걸음걸음을 지켜보시고 친히 나의 편이 되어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큰 위로와 소망이 되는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제 영혼이 밤에 주님을 사모합니다. 제 마음이 주님을 간절하게 찾습니다. 주님께서 땅을 심판하실 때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비로소 의가 무엇인지 배우게 될 것입니다. 오 하나님, 주께서 제 편이 되심을 오늘도 강하고 생생하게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여럿이 함께 있을 때에든지 혼자 있을 때든지 일을 할 때든지 쉴 때든지 내리막길에 있을 때든지 오르막길에 있을 때든지 제가 늘 주께서 동행하시는 임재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주께서 은혜를 베푸시어 주님이 오실 수 없는 곳이면 어디든 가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질 어떤 사귐도 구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께서 은혜를 베푸시어 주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생각은 조금이라도 제 마음속에서 들어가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없는 말은 단 한마디도 제 입에서 흘러나오지 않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제 용기는 더 굳어지고 제 마음은 평온케 하옵소서. 저는 미끄러지더라도 주께서는 넘어지지 않으심을 제가 기억할 때 저는 좀 더 느릿느릿 걸을 수 있습니다. 열방의 소원이 되시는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권능을 알 때 땅의 모든 백성이 구원을 받는 줄 믿사오니 모든 사람이 주님을 온 땅의 주인으로 인정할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우리의 지상의 사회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주님의 임재와 주님의 강한 손을 소수의 지혜롭고 용기 있는 이들뿐 아니라 법정이나 관청이나 일터나 시장이나 도시나 들판에서도 볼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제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든 오 하나님, 이 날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